미안해서 안 되는데.
아, 괜찮습니다, 어머니. 예.
이제 시간 조금 조금 이제 많이 이제 내가. 정아, 도시락 한 개만 가왔나? 두 개만 가왔나?
몇 개죠?
세 개.
세 개?
응. 내장 이런 거 다 잡사요.
예, 예.
처음부터 이야기를 그리 하시면 천천히 내가 썰을 건데 그냥 막 내 하는 식으로 그냥 푹딱푹딱 썰어 놔놓을게.
어머니, 제가 생각보다 많이 소심해가지고 그런 말씀을, 예.
어, 그렇네 뭐해. 그런 소리 해야 돼. 어디를 가도.
하자 땡겨.
어. 땡초 두 개로 안 매운 거 하나로.
예, 어머니, 예, 예.
이 땡초야?
어. 근데 가서 잡사봐야 이제 아니까는.
아니, 땡초 없었는데.
분발 안 해도 된단다. 다 가, 가져가신단다.
땡초?
응.
이제 얼추 되겠지, 시간이?
예, 예, 거의 뭐
그러니까. 그래도 도와주려고 많이 오네.
그러네요. <laughs>
<laughs> 나도 가가는 거 안 부담스러워, 부담스러워. 많이 부담스러워, 가가면. 그럼 끄면 이제 얼추 되겠어요?
예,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머니. 예.
예?
일단 한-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
아, 그러면 천천히 끌게.
만 이천 원. 네, 감사합니다. 삼천 원요.
이렇게 더 주고, 주에. 천천히, 천천히. <laughs>
감사합니다.
넉넉하게 올리는 게 낫지, 시간이, 그지?
그쵸, 예, 아무래도, 예.
응.
순대만 주세요.
순대만, 응.
간 몇 개만요.
예.
됐어?
네.
많이 주는 거야. 시간 좀 끌려.
<laughs> 양이 많은 것 같은데, 어머니 진짜.
그러니까 시간 좀 끌어줄라.
아유, 뭐, 아유, 근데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.
어?
아무튼, 예.
<laughs> 괜찮아?
어머니, 어머니 고맙습니다, 어머니. 예.
내 오는 단골 손님이라서 많이 줘도 돼.
아, 그러세요. 아, 단골
<laughs>
얼마나 맛있는데?
손님이시구나.
얼마나 맛있는데 이거.
응?
맛있다고요.
아, 맛있어. 맛, 맛있는 거는 뭐. 내장은 예, 섞어갖고 조금 끌게요, 시간을.
섞어가지고.
이제 김 안 나지? 이 정도는.
예, 예, 예.
기름 나오면 나온, 나온다고 이야기해요.
예. 아, 괜찮습니다, 어머니. 예. 지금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응.
예.
응. 내가 불 낮춰놨거든.
예.
잠깐만 내드릴게.
어. 그, 어.
삼천 주제.
그, 처리해야 돼, 이제. 시간을 좀 끌려고.
이건 얼마입니까?
일 인분 삼천 원요.
그거는.
드릴까요?
이건 몇 인분 됩니까?
떡볶이.